외심과 내심은 비슷한 성질들을 가지기 때문에 꼭 비교를 해서 외워둬야 합니다. 우선 외심인 O를 찾는 방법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으로 찾고, 내심인 I를 찾는 방법은 세 각의 이등분선들의 교점으로 찾습니다. 그럼 외심인 O에서 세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모두 같게 됩니다. 그래서 외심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게 되고, 내심에서 세 변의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이 길이들은 내접원의 반지름으로 모두 같게 됩니다. 그래서 내심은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습니다. 그럼 외심에서 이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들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서 이 각이 X면 밑에 각이 X, 이 각이 Y면 옆에가 Y, 이 각이 Z면 이 각이 Z가 되지만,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이 각이 똑같은 X, 이 각이 Y가 되고 이 각이 Z가 됩니다. 그럼 외심에서 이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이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이 두 개가 SAS 합동이 되고, 내심에서 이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은 각의 이등분선으로 내심을 찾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이 삼각형 두 개가 RHA 합동이 됩니다. 또 외심에서 이 각이 A일 때 외심과 만들어지는 이만큼의 각은 이 A 각의 두 배인 2A가 되고, 내심일 때 이 각이 A라면 이 내심과 이루는 각은 90도 플러스 2분의 1A라는 공식이 나옵니다.